나의 갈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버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버지. 나의 갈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하는 해주시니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아버지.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아버지. 나의 갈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아버지. 성령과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버지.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버지. 나의 갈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아버지 성령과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아버지 영영벌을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버지 영영벌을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멘.
오늘은 나의 갈 길을 다 가도록 찬양을 불렀습니다.
아멘.
우리 앞에 무슨 일이 당해도 만사형통한다는 찬양입니다.
아멘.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모든 만사가 형통하는 하나님, 이 찬양을 듣는 분들이 형통하고 형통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네. 아멘.
저희들 아버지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앞으로 남은 여생 모든 만사가 형통하고 형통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